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열 살 된 아이가 교회 친구가 준 현대 크리스천 밴드의 음악이 담긴 카세트 테이프를 집으로 가져온 적이 있었대요. 그런데 힌두교 가정에서 자라났지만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아버지는 그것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집에서 오직 교회 찬송가만 듣기를 원하셨어요. 이 아이는 크리스천 밴드의 음악이라고 설명을 했지만 아버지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답니다. 근데 얼마 후에 그 아버지는 그 노래들을 일주일 동안 들어보고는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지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지 확인해 보자고 하셨어요. 아, 정말 도움이 되는 지혜로운 조언이죠. 삶에는 옳고 그름이 명확한 그런 것들도 있지만은 많은 경우에 우리는 논쟁의 여지가 있는 일들을 가지고 씨름을 합니다. 우리는 할 일을 결정할 때 성경 말씀에서 지혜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이렇게 권면하셨습니다. 좋은 부모처럼 바울도 모든 상황에 함께 있거나 일일이 조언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만약 그들이 때가 악하니 세월을 아끼라고 한다면 스스로 분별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해야 했던 겁니다. 지혜로운 삶은 논쟁의 여지가 있는 문제나 씨름할 때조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른 분별과 올바른 결정을 추구하도록 이끌어줍니다.
결정을 내릴 때 무엇이 지혜롭고 또 무엇이 어리석은지 어떻게 여러분 판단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여러분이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예수님, 저희 속에 지혜의 마음을 키워주시고 항상 주님께로 가까이 다가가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